자, 우리 어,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음. 자, 설명을 하고 또 시간을 줄 테니까, 자, K대학의 재학생 만족도 조사를 했는데 만족도가 오십 점이냐 아니냐. 그죠? 이거는 양쪽 사이드를 검증해 주면 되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식품의 칼로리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햄버거 칼로리가 오백 킬로칼로리보다 작다고 말할 수 있는가요? 자, 그러면 중요한 개념이 있죠. 뭐예요? 에이치 제로와 에이치 원이 있어요. 자, 귀무가설이 뭐고 영구가설이 뭘까요? 지금 우리는 오백 칼로리보다 작은지를 보고 싶은 거죠. 작은지, 작다니까 왼쪽이겠어요? 오른쪽이겠어요? 왼쪽이죠. 왼쪽보다 작아야 되죠. 왼쪽을 잘라서 기준점이 왼쪽에 나와야 돼요. 왼쪽보다도 작아야 돼요. 그죠? 그러면은 귀무가설은 뭐가 될까요? 오백. 양쪽 다 오백이겠죠. 뭔지는 모르지만 오백인데 둘 중에 뭐뭐보다 작다가 위에 걸로 들어가야 될까요? 밑에 걸로 들어가야 될까요? 이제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야 귀무가설을 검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뭐보다 작다는 밑에입니다. 뮤가, 뮤가 오백보다 작은지가. 즉 우리가 크다 작다라고 할 때는 얘가 연구가설을 의미해요. 나는 연구하고 싶은 게 뭐예요? 오백 칼로리보다 작은지를 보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런 단측 검정할 때는 내가 연구하고 싶은 주제가 연구가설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은 게 귀무가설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위에는 크보다 같다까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죠? 자, 그래서 요렇게 나옵니다. 여기가 커트라인이 생겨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기준점을 잡을 때 어떻게 돼요? 아까 전에 기준점을 양쪽으로 세웠던 거를 왼쪽만 잘라줘야죠. 왼쪽 기준점만 생겨야 돼요. 그죠? 그렇게 해서 왼쪽이 나와야 되는데 알파가 그래서 어떻게 돼요? 아까 전에 inter라는 곳이 있었죠? 거기가 영 점 영오인데, 영 점 영이오였는데 영 점 영오로 바꿔줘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진통제를 개발했는데 다섯 시간 이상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돼 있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오른쪽 사이드가 돼야 되고 당연히 영 점 영오가 돼야 되죠. 자, 가설이 어떻게 돼요? 요렇게 나옵니다. 귀무가설은 영 점 영, 아, 그러니까 다섯 시간보다 작거나 같다가 귀무가설이고, 연구가설은 뭐뭐보다 크다. 내가 연구하고 싶은 거는 그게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잠깐, 어, 요걸 보도록 할게요. 자, 실습 일입니다. 자, 데이터 불러오기 해야 되죠? 요건 다 지워주고요. 어, 자, 보도록 할게요. plot도 다 지워주고. 자, 여기부터 해볼게요. 자, 데이터 불러오기 뭐 이거는 누구나 다 할 줄 알죠? 이제 불러와서 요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satis라는 변수가 하나 있네요. 그죠? 음, 그리고요. 자, 요렇게 해서 돼 있는데, 음, 자, 라이브러리 하시고 describe 해주고요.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에스이가 여기 나오죠? 어, 밑에 겁니다. 위에는 저기 그 뭐죠? 순번이니까 의미가 없어요. 밑에 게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제 거에 여러분들하고 제 거하고 지금 좀 차이가 나는 게 있을 거예요. 뭐냐면 앞, 앞에 거랑 차이가 나는 게 있는데 뭐가 있냐면 여기에 attach가 빠졌죠. 그죠? 어, 그래서 제가 일부러 뺐어요. 앞에는 attach를 넣은 거고 뒤는 attach를 뺀 겁니다. 왜냐면 attach를 넣은 거와 안 넣은 거의 차이점을 좀 구분하라고 하는 거랑 그 다음에 데이터 마이닝 수업에는 attach가 빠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수업하고 그쪽 수업하고 지금 동시에 진행하다 보니까 많이 헷갈려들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요 수업 뒷부분은 이제 attach를, 아니, 그러니까 요거를 빼, 뺐습니다. 그러니까 잘 보시면 되고요. attach를 빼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여기에 데이터명에 박스 달러 표시해주고 변수명을 같이 써줘야 됩니다. 왜냐면은 attach는 데이터 프레임을 올려놓고 거기서 이제 앞에를 빼고 뒤에 변수명만 그냥 써줘, 써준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데이터명하고 그 안에 있는 그 변수명을 같이 써줘야 돼요, 동시에. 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어차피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은 attach를 썼으면 attach를 해도 되고요. 어, 상관이 없고요. 요건 attach를 안 썼을 때에 대한 얘기입니다. 똑같아요. 나머지는 그냥 우리 거기 있는 거에서 뭐만 바꿔준 거예요? 얘만 바꿔줬죠, 지금? 자, 여러분들 손댄 게 뭐예요? 손댄 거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 뭐만 바꿨어요? 데이터명하고 변수명만 바꿔주는 거예요. 자, 이제부터 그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수정할 때 이런 문제를 다 받았을 때는 그러면 데이터명하고 뭐만 바꿔줘요? 변수명만 바꿔서 처리해 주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그러니까 뭘 바꿔줘야 되는지를 우리가 알, 알아야 되죠. 그 다음에 히스토그램도 이렇게 해주고요. 그죠? 아마 히스토그램이 요게 좀 조정이 돼야 될 거예요. 그죠? 안 나온, 안 나올 거예요. 그죠? 찍었는데, 어, 그래프가 안 나와요. 그러면은 요런 것들을 빼주면 돼요. 만약에 이게 어렵다 그러면 y를 아예 빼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나오죠? 어. 자, 요렇게 나오는데 그 다음에 또 찍으려 그러면 어, 이제 원상, 얘는 원상복귀가 됐네요. 근데 요거를 빼먹고 치면 안 나오는 경우가 생겨요. 자, 통계 분석입니다. 자, 아까 전에 옵션에서 요걸 해주면 되고요. 자, 얼터너티브는 two side죠? 그죠? 어. 근데 뮤는 어떻게 돼요? 어, 얘가 잘못됐네요. 오십이죠? 참, 우리. 그죠? 음. 오십이죠? 어, 오십인지 아닌지를 봐야 되니까 얘를 넣어주고요. 자, 발, 발걸음은 어떻게 돼요? 영 점 영일이 발걸음. 거의 차이가 안 움직였죠? 뭐에서부터? 오십이라는 거에서 거의 안 움직였어요. 확률로 보면 어떻게 돼요?
영 점 구팔구팔, 즉 뭐예요? 우리가 구한 평균이 요거예요. 사십구 점 구팔이라는 평균은 이게 표본에서 구한 값은 오십이 맞냐? 라고 얘기했을 때 어떻게 돼요? 맞을 확률이 구십팔 퍼센트나 되네요. 그죠? 귀무가설을 기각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즉 뭐냐면 우리가 구한 자료는 이 평균은 즉 사십팔 점 구팔이라는 점수는 오십이라고 말할 수 있다. 오차범위 안에 들어간다. 따라서 이건 뭐예요? 오십이냐 아니냐 뭐라고 해야 돼요? 정답은 오십입니다. 오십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가 정답이죠. 차이가 없습니다. 오십이 아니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오십이라고.